일 번 요거 삼 엑스하고 이 엑스 더하면 오 엑스 플러스 일하고 마이너스 삼이죠? 플러스 일하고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. 이 번 일단 삼을 먼저 곱하겠습니다. 육 에이 여기다도 삼 곱하니까 마이너스 삼 그리고 a 플러스 사예요. 음, 계산해주면 요거 요거 계산해주면 칠 에이 마이너스 삼하고 플러스 사니까 플러스 일이 되겠죠. 삼 번 사 비 마이너스 삼 가로 없애놓고 이를 곱하겠습니다. 여기다도 이 곱하고 이 곱하고 마이너스 이 비 플러스 십 요거 요거 먼저 계산해주면 이 비 십에다가 삼 빼주니까 칠이 되겠죠. 사 번 이분의 일을 곱해주겠습니다. y 이분의 일 곱해주면 마이너스 이, 사분의 일 곱해주면 플러스 y, 약분하면 이니까 마이너스 이. 그래서 y, y니까 이 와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가 되겠네요.